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닌텐도 스포츠 게임기 회사가 무게중심 운동 원리를 적용하여 빌 게이츠를 능가하는 초일류 기업으로 성공하였습니다. 우리 회사는 신체 무게중심 원리를 세계 최초로 신발에 적용한 건강 기능성 신발로서 신발의 혁명을 일으킨 최첨단 인체공학적 제품입니다. 그리하여 가버라는 신발 전용 브랜드와 바니스 뉴욕이라는 회사 명칭으로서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그 우수성을 입증받아 가히 세계적 명품 신발로 발돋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 회사의 경쟁력은 유수의 명품 회사들이 미처 생각지 못했던 무게중심의 원리로서 사람은 직립보행을 함으로 무게중심이 허리와 골반의 올바른 자세에 있음을 컨셉으로 몸의 중심을 바로잡아주는 다양하고 아름다운 건강 슈즈의 장점을 살리게 되어 전 세계에 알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버 제품은 세계 불황을 이기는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인체공학적 신체 건강에 관한 웰빙 제품으로서 전 세계의 특허를 출원 및 획득하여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 아이디어이므로 불황이 없다 할 수 있습니다. 가버 제품의 장점으로는 첫째, 보행 시 발생하는 신체의 하중이 지면과 마찰할 때 발생하는 충격량을 흡수하여 분산시켜줌으로써 관절 및 척추를 보호하는데, 이러한 원리는 자동차의 쇼바와 같은 충격흡수 시스템에 의하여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충격흡수 시스템은 장시간 운동을 하지 않고 별도의 보조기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우리 몸의 균형 중심을 신발에서 자동으로 잡아주어 신체의 척추 및 골반의 균형을 바로잡아 정상 체형을 유지하여주는 최첨단 기능을 착안한 기능성 신발인 것입니다. 둘째, 제2의 심장이라 일컫는 발의 신경과 혈관을 자극함으로써 마사지 효과의 기능으로 발끝까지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를 촉진시킴은 물론이고 뼈, 관절, 인대, 신경혈관을 보호, 복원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어 보행 시 몸이 가볍고 편하여 보행과 운동을 즐겁게 하며 장시간 서 있거나 걸을 때, 운동할 때 뼈, 관절, 인대, 신경혈관에 가해지는 무리를 덜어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척추에 문제가 있는 분이나 오래 서서 일하는 근로자들의 경우 가버를 착화하면 제품의 효과에 대하여 놀라운 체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셋째, 제품의 접착 부분은 음이온 및 기를 방출하고 냄새를 죽이는 게르마늄, 티타늄, 황토, 옥, 맥반석, 참숯 또는 세라믹 등을 첨가하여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이러한 인체에 유익한 임이온은 숲속이나 폭포, 온천 등 자연에서 느껴지는 상쾌함은 물론 혈액의 정화와 세포의 활성화, 세균에 대한 저항력 증가, 자율신경의 원활한 조정 작용에 도움을 주도록 한 인체 공학적 신발로 제조하였습니다. 넷째, 디자인에 있습니다. 저희 제품 가버는 최고의 가죽 및 양질의 퀄리티를 자랑할 수 있는 세련되고 품격 있는 명품 제품으로서 기능에만 치우친 것이 아니라 유행의 패션과 감각을 최대한 살린 제품으로서 구성 아이템은 구두, 아웃도어, 스포츠, 골프, 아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아름다움과 건강을 함께 추구하는 여성들에게는 적극적으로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는 연간 300만 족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이러한 생산 네트워크는 국제적으로 검증되어 ISO 국제 품질 인증서를 획득하여 더욱 국제 경쟁력과 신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국제적 경쟁력으로 2008년 9월 벤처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2008년 10월에는 국가지원사업의 일환인 중소기업 협력사업에 승인되어 기업 신뢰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세계는 지금 급변하는 경제 흐름에 방황하고 있습니다. 가버 회사는 열린 기업 문화와 전 세계인의 신체 건강을 지켜주면서 웰빙 문화를 이루어가는 세계 기업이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육체에서 비롯되므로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기업으로서 가버라는 명품으로 인류를 위한 인간 중심의 기업이 될 것입니다. 세계의 불황에도 불황 속의 호황으로 참신한 아이디어로서 창조적 의지를 가지고 세계의 우뚝 설 회사로 이끄는 저희 가버 회사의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중에 기능성 신발은 많이 있었지만 정장에 잘 어울리는 하이힐은 저희 구두가 처음입니다. 어떤 정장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8cm 전후한 하이힐 정말 폭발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굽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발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본인뿐 아니라 가족에게도 신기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 있어서 매출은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이 매장에서 저는 전국 회오리 바람을 일으킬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회사와 좋은 아이템 그리고 성공하기 위해 방법을 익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니스 뉴욕에 와서 그런 것을 배웠고 이제 그 성공자가 되기 위한 첫 걸음을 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바니스 뉴욕과 함께 성공하는 사업을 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네, 저는 10여 년 동안 액세서리 도매업에 종사하고 있다가요. 그 다음 아이템인 건강 아이템을 찾는 와중에 가버를 만나게 됐습니다. 가버는 신는 순간 편안함은 기본이었고요. 골반의 뒤틀림과 척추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것을 경험함으로써 너무 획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버의 모든 사업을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전 디자인 면에서 전혀 일반 구두와 손색이 없고 또 가격이 좋고 또 나이 들어서 아름다운 구두를 신고 싶어도 못 신는 바로 그때에 제가 이 구두를 만났다는 거는 굉장히 행운이에요. 아마 당분간 오랫동안 높은 구두를 신으면서도 무릎에 부담이 없고 또 건강에도 좋고 아름답고 전 이 구두가 너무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가버를 만나기 전에는 내 몸이 이렇게 삐뚤어진 줄 몰랐어요. 몰랐었는데 가버를 만나서 가버 신발을 신고 나니까 한 일주일 동안 허리가 아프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아픈가 그래서 제 자신도 이제 의아했었는데 가버 신발을 신으니까 그게 호전반응해서 내 이제 삐뚤어졌던 척추나 골반이 올바로 잡히는 그런 시간이 다른 사람보다 좀 빨랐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한 달도 걸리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만에 그것이 다 도로 잡힌 어떤 그런 걸 내가 느껴서 지금 가버의 총판을 가지고 지금 앞으로 많은 분들한테 그 건강한 신발을 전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기능성 신발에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기존의 신발들은 그 디자인이 안 따라줘서 제가 신고 다니지를 못했는데, 제가 이 가버를 만나서 신다 보니까 오래 걸어 다녀도 뒤꿈치가 일단 편하고, 그 다음에 계단 내려갈 때 그 충격을 잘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꼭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좋은 제품 만나서 제가 잘 신고 있습니다.
이 신발 한번 신어보면요, 진짜 제가 자부심을 가져요. 이 신발이 한번 신으면 절대 계속 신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발이에요. 최고예요.
일반 구두를 신었을 때는요, 신을 때 굉장히 발이 피곤했었습니다. 그리고 신고 나서 집에 들어갔을 때 발이 굉장히 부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가버에서 나오는 구두를 신고 나서 신을 때도 굉장히 편안했었고요. 집에 들어가서도 발이 붓는 게 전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기능성 구두라고 해도 패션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버 구두에서 굉장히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저희 가버 제품을 관심을 가져주시고 상담을 해주셨습니다. 각계각층에 아주 다양한 분들께서 저희 아이템을 살펴봐 주시고 또 사업성을 검토해 주시고 많은 분이 상담해 주셔서 이후에 저희 가버 제품을 통해서 이 불황 속에서 아주 희망을 찾게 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가버 제품이 전 국민의 생활 속에서 건강을 지키는 아주 1등 제품이 되고 세계 글로벌 기업으로서 성장해 나가는 아주 초석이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정말 아주 많은 분들의 관심에 아주 힘이 되고 아주 기쁨이 넘칩니다.